세상을 놀라게 한 열일곱 살 훈련병의 사연. 아들. 엄마, 내가 열일곱 살 때 있었던 일. 오늘은 진짜로 말해도 될까요? 세상이 놀랄 만큼 무서웠던 그날. 엄마. 아들아, 이제는 괜찮아. 이젠 네가 말해도 되는 세상이야. 엄마가 듣고 있어. 아들. 그때 저는 아무도 모르게 사라진 사람이 될 뻔했어요. 훈련소에서 잠시 숨을 고르는 듯한 기분. 아들. 엄마, 열일곱 살이면 남한에선 아직 꿈을 접는 나이잖아요. 근데 저는 꿈이 아니라 총을 들고 있었어요. 엄마, 그 어린 나이에 얼마나 무서웠겠어. 아들. 진짜 무서운 건 총이 아니었어요. 말을 하면 안 되는 세상이었어요. 힘들다, 춥다. 그런 말하면 바로 끌려갔어요. 아무도 다시 안 돌아왔고요. 엄마, 그럼 넌 누구랑 버텼어? 아들. 철민이요. 저랑 같이 들어간 친구. 둘이 서로 눈짓으로만 말했어요. 말하면 안 되니까. 밤에는 담요 뒤집어 쓰고 숨으로만 웃었어요. 숨으로요, 엄마. 이런 식으로 후후. 그게 우리가 가진 유일한 자유였어요. 엄마, 그 아이 지금 어디 있니? 아들. 엄마, 그건 끝까지 살아남지 못했어요. 약간 흔들리는 목소리. 아들. 그날 이후로 저는 살아야겠다는 말을 입 밖으로 낼 수도 없었어요. 살고 싶다고 말하는 것도 죄였으니까. 엄마, 아들아 괜찮아. 지금은 다 끝났어. 아들. 아니요, 엄마. 그날이 제 인생의 시작이었어요. 세상을 뒤집어 놓은 순간도 그때였어요. 엄마, 무슨 말이야? 아들. 훈련소 뒤 산으로 물 들어갔을 때였어요. 바람에 흘러온 남쪽 라디오가 들렸어요. 어떤 아나운서가 그러더라고요. 열일곱은 아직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나이입니다. 그 한 문장이 날아와서 제 머리를, 가슴을, 온몸을 때렸어요. 엄마, 그 말이 너를 바꾼 거구나. 아들. 그럴 줄 몰랐어요. 근데 그 말 한 줄이 제 세상을 완전히 바꿨어요. 그 순간부터 저는 살아야겠다는 말을 머릿속에서 계속 외웠어요. 입으로는 못하고 마음속으로만. 엄마, 그래서 도망친 거야? 아들. 네. 근데 도망친다는 말도 누구에게도 하면 안 돼요. 말하면 끝이니까. 그냥 혼자 결정하고 혼자 뛰었어요. 죽을지도 모르는 강을, 얼어붙은 산을, 총소리 사이를. 근데 엄마, 정말 이상한 건요. 엄마, 뭐? 아들. 그 모든 순간보다 남한 도착해서 조용한 방 안에서 처음 마음껏 우는 게 더 무서웠어요. 처음이었거든요. 울어도 되는 세상이. 엄마, 아들아, 아들, 철민이와 했던 약속. 이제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엄마, 무슨 약속? 아들, 둘 중 하나라도 살아남으면 밖에 나가서 세상 좀 보고 오자고. 그애 대신 제가 보고 올게요. 그리고 말할게요. 우리가 겪은 걸. 엄마, 그래. 내 이야기는 누군가 꼭 들어야 해. 세상을 바꾸는데 어떤 말이 쓰일지 아무도 모르니까. 아들, 엄마, 이제 숨기지 않을게요. 열일곱 살 북한 훈련병이 세상을 놀라게 한 그 사연을 제가 직접 말할게요. 엄마, 그럼 엄마는 끝까지 내 옆에서 들어줄게.